안녕하세요, 큐입니다. 험난한 지형과 불지옥 여름, 엘사의 분노가 담긴 겨울을 가진 한반도에는 사육된 기록이 있는 개미는 오십 종이 넘습니다. 다양한 크기와 다양한 생김새를 갖고 있고 다양한 특징도 있어요. 그리고 다양한 환경에 적응을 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발견되는 개미 중에 가장 큰 종과 가장 작은 종을 제가 사육 중이라 그 모습을 보여드리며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개미종 가운데 가장 큰 개미는 일본 왕개미와 홍가슴개미가 있습니다. 개미의 크기는 이제 군체의 성숙 상태, 영양 상태에 따라 개체별로 차이가 있는 편입니다. 그러나 국내 다른 개미종의 여왕개미와 비교해봐도 크기 때문에 좋아하시고 사육을 하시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타 다른 왕개미류들도 있어요. 그런데 왕개미가 붙었다고 해서 전부 다 대형종은 아닙니다. 이제 이 개미가 국내에서 가장 작은 개미 종류입니다. 꼬마개미류라고 불러요. 그리고 여기에 속한 개미들 중 가장 작은 노란 꼬마개미입니다. 바람만 불어도 죽을 것 같은 체형을 가진 이 녀석들은 귀여운 외모를 가지고 있지만 너무 작아서 확대가 없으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잘생긴데 키가 작아서 인기가 덜한 그런 경우의 대표격이죠. 그러나 이제 저 같은 소형종 매니아들은 꼭 한 번쯤 키워보고 싶은 개미이고 매니아층에서는 많은 수요가 있습니다. 만 투명한 노란빛에 크기도 작아서 채집은 무슨 이제 발견도 어려운 편입니다. 이제 왼쪽은 국내 대형종인 일본 왕개미고 오른쪽은 노란 꼬마개미입니다. 한눈에 봐도 큰 차이가 있죠. 자세히 보시면은 일본 왕개미 더듬이보다 작은 크기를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국내 개미종 중 가장 큰 종, 가장 작은 종을 한번 알아봤는데 유익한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